자, 이번 주에 축구 팬들의 관심을 끈 또 하나의 소식이 어, 손흥민 선수 그 연장 옵션 발동 드디어 오피셜로 떴습니다. 어, 그렇게 우리를 애태우더니 이제서야 떴는데 이 이야기 영국에 있는 이건 기자 직접 연결해서 자세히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기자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건입니다. 잘 들리시나요?
네, 잘 들립니다. 어, 사람들 많은 곳에 계셔가지고 작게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. 네네, 여기가 잠깐 실내라서 이 지금 여기가 잠깐 보여드리면, 아, 이걸 보여드리면 되나?
네.
잠깐만요.
네.
아이고.
손금이 잘 보입니다. 어.
네, 여기가 지금, 어, 토트넘 핫스퍼 트레이닝 그라운드의 그 기자회견장입니다. 근데 기자회견장인데 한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분 후에 시작이라서 기자들이 들어올 거거든요.
오. 네네.
그래서 조심조심, 네, 한 명씩 보고 조심조심 눈치를 줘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십오 분 남았다고 지금 미리 예, 선을 그었네요.
알겠습니다. 네. 음.
배터리 이십오 퍼센트 남은 건 아니고?
네.
예.
왜 지금 봐줘, 오, 들어오시자마자 다 이제 물어보시는 게 배, 오늘은 배터리 몇 퍼센트냐고.
아, 오늘은 배터리가 지금 아, 팔십구 퍼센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.
아, 괜찮네요.
저 엑스트라 동원한 거 아닌가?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 괜히 외국 사람 하나 뒤에다 앉혀놓고서 예.
네, 저기 이태원 호텔 같은데 저기? 아, 못 들은 척.
<laughs> 못 들었죠.
아, 못 들은 척.
잘 안 들려요. 잘,
알겠습니다.
좋아, 좋아. 어, 어.
어,
알겠습니다. 자, 자,
자연스러웠어.
잘 못 들었습니다. 잘 못 들었습니다.
예, 아무래도 어, 좀 시끄럽게 우, 하하호호 하긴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서 저희만 웃도록 하고요.
음.
일단은 본 이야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오늘 거기 그곳에 계신 이유가 곧 있으면 토트넘 홋스퍼 기자회견이 열리기 때문이겠죠?
네, 그렇습니다. 원래는 한국 시간으로 이 토트넘 핫스퍼의 그 포스트 포스테코글루 감독 기자회견이 한국 시간으로 오후 열 시부터 시작이거든요. 그런데 아, 열 시가 아니고 열한 시부터 시작인데 아니죠. 열 시부터 시작입니다. 죄송합니다. 열 시부터 시작인데 이게 한 시간 늦춰졌습니다.
음.
그래서 오후 열한 시부터 시작이라서 제가 지금 잠시, 어, 기자회견 시작 전에 여기 와서 어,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.
음. 네. 자, 일단 첫 번째 이슈, 손흥민 선수 관련 소식입니다. 손흥민 선수의 오피셜. 사실 다들, 어, 예상은 했었어요. 당연히 토트넘이 그냥 놔줄 리도 없고 연장 옵션 발동할 거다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 주 월요일에 떴나요? 네.
화요일입니다. 화요일. 네.
화요일 날. 네, 오피셜이 결국 뜨면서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일 년 계약 연장 잔류가 확정이 됐습니다. 가장 궁금한 건 도대체 왜 이렇게 늦-, 늦장을 부려냐는 거죠.
어, 일단은 이게 이미 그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일 년 연장은 아마 이미 계약이 이제 연장 옵션이 발동된 거는 이미 나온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official announcement라고 하죠. 오피셜 발표가 좀 늦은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여기서 계속 취재를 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었을 때는 이들도 토트넘도 계속 여러 가지의 그 발표들, 뭐 킨스키 선수 영입이라든지 새로 골키퍼도 데려왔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어, 올해 골 뭐 이런 식으로 또 자기네들 발표 일정들이 있더라고요. 여기에다가 또 경기도 있었고 뉴캐슬전도 있었고 거기에 또 플러스 아, 그 한국의 큰 빵 회사 있죠.
음.
빵, 그 저기 파리에서 판다는 빵 회사, 그 회사와의 스폰서십 계약 발표까지 하고 난 이후에 이제 하려는 그런 타임라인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그런 타임라인들을 지키고 나니까 이제 발표를 한 거지.
음.
아니, 손흥민보다 파리바게트가 중요하다고?
일각에서는 뭐 바르,
손흥민보다 킨스키가
아, 저,
그러니까요.
중요하다고?
손흥민 때문에 파리바게뜨 붙은 거 아니야?
그, 그렇죠. 손흥민 선수 때문에 파리, 파- 파리바게뜨라고 얘기하는 게 파리바게뜨가 붙은 건데, 이제 일단은 파리바게뜨의 그 이제 오피셜 발표를 내고 난 이후에, 그리고 이제 내는 걸로 타임라인을 조정을 한 것 같고요.
네. 네. 음.
어, 이제 또 뭐 일각에서는 이제 뭐 바르셀로나가 붙어가지고 뭐 그렇다, 이제 부랴부랴 한다라는 그런 기사들도 좀 나오긴 한데, 그거는 너무 상황에 조금 어, 맞춰가지고 만든 약간 억울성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.
음.
어, 일단은 그런 타임라인으로 일월 칠일에 결국에 발표를 하고, 그리고 꼭 딱 발표를 한 다음에 한 두 시간 있다가 바로 기자회견 했었거든요.
네.
그때 이제 그 리버풀과의 리그컵 경기 앞두고 했던 기자회견이 나왔, 나왔기 때문에 딱 발표하면 당연히 이게 또 큰 기자회견에서 이슈가 되면서 더욱더 큰 이슈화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홍보 전략에 따라서도 그렇게 시간을 이렇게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음. 알겠습니다. 이 연장 옵션 발동에 대해서 다들 뭐 예측은 했겠지만 그 영국 현지 팬들 반응은 어떤지 궁금해요.
일단 현지 팬들은 환영하는 분위기예요. 일단 뭐 이 손흥민 선수 우리의 가장 큰 레전드고 가장 큰, 어, 좋은 선수기 때문에 일 년 연장을 해서, 어, 팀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이 상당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문제 일부 팬들은 특히나 이제 온라인상에서, 사실 우리나라도 온라인상과 오프라인상의 그 여론이 다르듯이 일부 팬들은 온라인상에서 왜 뭐 더 이렇게, 어, 우승을 할 수 있는 팀에 가지 않고 왜 남아 있느냐에 대해서 좀 의구심을 어, 표하는 팬들도 있지만, 대부분의 토트넘 팬들, 특히나 토트넘 경기장에 오는 팬들은 대부분, 어, 손흥민 선수의 일 년 연장 아주 아주 환영하고 일 년 이후에, 그 이후에도 좀 더 장기 재계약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식의 의견을 많이 피력했습니다.
음. 네. 자, 일단은 이제 손흥민 선수 관련 이적설은 당분간은 좀 잠잠해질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마 이번 여름이 지나고 나면 다시 한번 여기저기서 불이 붙겠죠. 뭐 재계약을 하느냐, 아니면 다른 팀에서 가느냐, 간다면 어디를 가느냐. 뭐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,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 사이에 좀 좀 더 본인의 몸값을 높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아마 한국에 있는 여러 축구 팬들의 똑같은 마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알겠습니다. 오늘 기자회견은 그 어떤 내용인가요?
어, 이제 오늘 이제 토트넘이, 어, 현지 시간으로, 현지 시간으로 내일, 내일 이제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오부 리그 팀인 타머스와 에프에이컵 이제 육십사 강 경기를 치릅니다. 그 경기를 앞두고 늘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는 기자회견을 하는데요. 거기에 대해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나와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, 뭐 선수 운용 방안이라든지 경기에 대한 예상 뭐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할 것 같고요. 특히나 상대가 오부 리그 팀인 만큼 아무래도 젊은 선수들, 어린 선수들을 좀 중용하겠다라는 방향으로 기자회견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지금 사실상 오부 리그 팀과의 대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관심이 확 쏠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잘하면 양민혁 선수의 데뷔전이 될 수도 있잖아요.
십팔 번 그 선수.
네.
맞습니다. 어, 그 양민혁 선수가 사실 그 지난번, 그러니까 한국 시간 목요일 새벽에 열렸던 리버풀과의 리그컵 사 강 일 차전에서 출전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거든요. 그리고 또 그 엔트리 올리기 전에 그 등번호 십팔 번이 딱 공개가 되면서 이름도 양이 아니라 민혁으로 이렇게 등, 공개가 되면서 상당히 큰 기대감을 모았었고요.
음.
다만 이제 그 경기에서는 여러 가지 뭐 벤탄쿠르의 아, 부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부상 이슈들이 꽤 많이 나왔었잖아요. 그러면서 양민혁 선수는 뛰지는 못했는데 아무래도 이번 경기, 내일 열리는 경기가 아, 상대가 오부 리그 상당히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아, 뭐 마이키 무어라든지 양민혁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 알피 도링턴이라든지 여기 또 되게 어린 선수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
음.
이런 선수들을, 어, 이렇게, 어, 선발로 아니면 최소한 출전시킬 수 있는, 어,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한 가지 또 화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양민혁 선수가 등번호 십팔 번을 받았습니다. 예전에 이제 우리가 크게 신세를 졌던 클린스만 감독. <laughs> 네. 그리고 <laughs> 네.
예.
네. 또 그리고 케인 선수도 십팔 번이었잖아요. 이 번호를 받은 것도 좀 좋은 징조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?
어, 네, 뭐, 그 번호가 상당히 좋은 번호고, 뭐, 케인이라든지, 그리고 뭐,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클린스만이 감독으로서 안 좋지만, 이 토트넘에서는 클린스만이 자신들을 이렇게 구원해준 구세주로서, 레전드로서, 어, 이렇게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십팔 번의 번호를 이렇게, 어, 받았다, 물려받았다라는 건 상당히 좋은 징조일 수는 있는데, 사실 양민혁 선수가 사십칠 번을 원했었거든요. 원래 이제 뭐, 그 사십칠 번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미 토트넘에서는 사십칠 번이 다른 선수, 어린 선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선수의 번호를 뺏을 수 없어서 어, 공격수 자리에서 남아있는 번호가 이래저래 찾아보니까 십팔 번 정도 하나 남아있었다.
음.
그렇게 해서 십팔 번을 단골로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왕에 십팔 번 달았으니까 앞으로는 양민혁 선수의 또, 어, 좋은 또 이제 앞날을 예고하는 그런 기분 좋은 길조라고 여기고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 오늘 일단 기자회견에서 양민혁 선수 출전 가능한지 질문하실 거죠?
네. 근데 뭐, 뭐 제가 굳이 안 하더라도 제가 하기 전에 여기 있는 기자들이 양민혁 선수에 대한 아, 많은 또 그런 기대감이 있더라고요.
아니, 본, 본인이 하세요.
그래서 아마 제가 질문하기 전에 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러지 말고. 발언권 없고 막 그런 거 아니죠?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니고요.
네.
굳이 뭐, 제가 사실 이제 여기 계속 취재를 하면서 웬만하면 질문 안 하는 게 제 그거지만, 일단은 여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이기 때문에 잉글랜드 기자들이 물어보는 게 좀 더 정확하고 좀 더 큰 관심으로서 어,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보통 지켜보고 있거든요.
음.
뭐 그러다 보니까 한데 뭐 정 질문이 없으면 한번 물어보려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혹시 두 분께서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건 기자께 질문을 던져주시죠.
어, 그, 저, 이강인 선수 아스널 가나요? 런던 시민이시니까 혹시나 좀 들은 거 있는지.
어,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쪽에 특히 에이전트 업계하고 좀 얘기는 해봤는데, 일단은 이강인 선수, 그러니까 파리, 아스널이 파리 생제르맹에 대해서 오퍼가 있었던 거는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일단 파리 생제르맹이 별로 거기에 대해서 응할 생각이 없고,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 선수를 데려가려면 니네가 사천사백만 유로 내놔라 라고 한 상태고, 아스널은 사천사백만 유로는 좀 부담되니 일단 임대로 하고 그 이후에 이적 협상을 하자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적 시장이 한 이십 일 정도 남았거든요. 이십 일 사이에 여러 가지 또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어, 전체적으로는 어, 일단은 조금 협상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네요.
음, 알겠습니다.
그 리버풀이랑 카라바오컵 끝나고 나서 그 손흥민 선수하고 살라 두 선수가 그라운드에서 대화를 나누는 게 보였었는데 혹시 그 입모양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취재력을 동원해가지고 무슨 대화 나눴는지 파악한 거 있습니까?
없습니다. 그거 너무 멀잖아요. 제가 제 자리에서 기자석에서 거기까지가 엄청 멀거든요.
예.
제가 그 뭐 소머즈의 기나 아니면 뭐 이런 설리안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은 그게 좀 쉽지는 않아요.
소머즈 <laughs> 아니.
야, 나이 나온다. 소머즈 웬 말이야.
그러니까요. 예.
참네.
최대한 사십 대라는 거죠.
예.
네, 최소한. 알겠습니다. 이번에 그 리, 리그 경기 아, 직접 보셨을 거 아니에요, 리버풀. 사실은 진짜 리버풀 상대로 잘할 수 있을까? 부정적인 시각이 많았는데 일 대 영 승리를 거뒀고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<laughs> 살아남았습니다. 경기 어땠어요?
아, 진짜 그 저희도 이제 경기하기 전에도 그 현지 팬들한테 어떤 팬들은 십 대 영으로 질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전망들이 많았고 대부분 쉽지 않을 것이다, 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예상들이 많았는데 일단은 경기가 어, 골키퍼가 킨스키 골키퍼가 앞에 드라구신, 아치그레, 그러니까 골키퍼 센터백 라인이 한 명은 십팔 세, 그리고 드라구신이 이십이 세, 어, 여기에 어, 또 킨스키 골키퍼가 이십삼 세인가 그렇거든요. 그 젊은 센터백과 골키퍼 라인이 정말 집중력이 특히 좋았고, 아치그레이라든지 드라구신이 계속 경기를 뛰면서 이전에 비해서 한 달 전에 경기에 나왔을 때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. 그런 부분들, 그런 집중력이 좋았고, 리버풀이 이상하게 특히 이제 오른쪽 풀백인 뭐 코너 브래들리라든지 또 그 판사 선수 이런 선수가 집중력이 떨어지고 실수가 되게 잦았어요. 그러면서 토트넘의 어, 그런 쪽으로 좀 더 무게중심이 실렸고 일단 전체적으로 토트넘 선수들이 그러니까 리버풀은 사실 리그컵 오케이 뭐 여기서 지더라도 홈 이 차전 홈 가서 뒤집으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좀 나이브하게 임했던 것 같고요. 토트넘 선수들은 여기서 지면 큰일 난다라는 생각으로 미친 듯이 임했던 게 뭐 그런 일 대 영이라는 결과의 차이를 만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이제 이 차전은 이월 칠일이었나요? 리버풀과의 경기가.
네, 이월 칠 일.
예. 어, 경기 혹시 어떻게 예측하시는지. 그때 리버풀 홈에서 열리잖아요.
네, 그때는 리버풀 홈에서 열리는데 객관적으로 봤었을 때는 리버풀이 삼 대 일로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, 솔직히.
못 올라가네 그럼.
예.
음.
아, 매국노야.
네, 그런데 뭐 팬, 음, 근데 이제 팬심을 담고 그리고 저도 계속 손흥민 선수를 계속 프로 데뷔 때부터 계속 취재했던 입장에서는 에프에이컵은 우승하기 힘드니까 요거 리그, 리그컵이라도 우승을 위해서라도 마음적으로는 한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로 비겨가지고 토트넘이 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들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네. 네. 그렇습니다.
전체적인 어떤 말의 그 힘이 건영이 가면 갈수록 다니엘 레비의 어떤 대변인 같은 느낌이 요즘에 어?
네. <laughs> 네.
형 기자 어떤 기자로서의 그 마인드를 버리면 안 됩니다.
네.
예.
아까 지금, 아까 지금 일 차전 해설도 약간 뭔가 토트넘이 운이 좋았습니다.
지금 스카우트 제의 받은 거 아니야 지금 토트넘에서?
이렇게 한마디로 좀 정리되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.
근데 너무 길어. <laughs> 어.
<laughs> 네.
화이팅입니다.
운이
알겠습니다.
예.
좋았습니다. 네, 운이, 운이 좋았습니다.
네. 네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건 기자 그 기자회견 잘 하시고요. 또 취재, 좋은 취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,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, 승리와 패배의 순간.